지난 10월 12일 월드컵 공원 평화광장에서는 제11회 마포 진로박람회가 개최되었는데요. 마포구에서 주최한 이 행사에서는 이날 지역 내 13개 중학교 1학년 학생 약 2,500여 명이 참여해 90여 개의 진로 직업체험 부스에서 진로 탐색과 직업체험을 진행했어요. 한솔요리학원에서도 2016년, 2017년, 2019년에 이어 올해에도 초대받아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했답니다. 이번에 한솔요리학원에서 준비한 바리스타 체험 부스에는 정말 많은 중학생 친구들이 참여해 주었는데요. 그 즐겁고 뜨거웠던 현장을 한번 같이 볼까요? 바리스타 체험 부스에서는 먼저 바리스타에 대한 직업 소개를 진행하고 같이 음료를 만들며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체험 시간에는 핸드드립과 에이드 만들기 이렇게 두 가지를 진행했습니다. 바리스타라는 직업이 학생들한테는 다소 어렵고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학생들 눈높이에 맞춘 설명과 커피와 에이드를 직접 추출하고 만드는 체험을 통해 바리스타의 직업군에 대한 이해를 돕고 바리스타 직능에 대한 건강한 직업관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 되었답니다. 당시 날씨가 무척이나 뜨거웠는데요. 바리스타 체험 부스에서는 아이들이 재밌는 직업 체험도 하고 그늘에서 시원한 음료도 마실 수 있으니 다들 너무나 좋아하더라고요. 체험이 끝나고 남는 시간에는 학생들과 진학 상담까지 진행하며 굉장히 알차고 유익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실습과 상담을 통해 학생들이 본인의 적성에 맞는 진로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. 한솔요리학원은 요리 분야의 꿈을 키워나가는 많은 청소년들이 마음껏 꿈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고 국내 조리업계가 더욱 발전하도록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